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복된 말씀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건져내는 참된 능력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 한 마음으로 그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갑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아침에 너무나 기뻤습니다. 왜냐하면은 교회가 생동감이 도는 그런 기분이 확 들어요. 아침에 우리 고명희 권사님 일곱 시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또 김성수 장로님 오시고 또 수장로님 오시고 또 우리 박 권사님 오신 이 과정들이 너무나 저는 마음에 감동이 왔습니다. 아, 이제는 우리 후광교회도 생기가 도는구나. 그런 마음에 이제 아침 조반을 먹고 교회 이 성전에 들어와 있는데 어떤 마음이 드냐면은 마음이 확 업이 돼요. 그 이야기는 성령 충만한 그런 마음이 하나님 확 부어주세요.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참 오후 예배 때 잠깐 이야기하려고 그러는데, 내가 반드시 너를 축복하리라. 이 보배로운 이 찬송곡을 누가 이렇게 후광교회에 남겨놓으셨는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부를 때마다 제가 감동을 합니다. 가사 보십시오. 주옥 같은 이 가사를 어느 분이 쓰셨는가는 저는 모르겠는데 우리 박용택 집사님이 쓰셨단 말이 있던데 맞습니까? 우리 집사님은 이렇게 몇 년 전부터 예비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찬송곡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후광교회를 축복하고 또 부흥할 겁니다.
아멘.
그리고 후광교회를 들어 쓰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적은 숫자이지만은 이곳이 빈자리가 꽉 채워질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복받은 분들입니다.
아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녹록치 않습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나를 찾는다는 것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유치원 때부터 서울 의대를 준비하는 나라에 산다는 것은 나를 찾기 힘든 구조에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서울 강남은 어린아이들이 낳으면은 유치원이 들어가기 전부터 조기 교육을 시킨답니다. 너는 어디 갈 놈? 너는 사법고시 볼 놈? 이렇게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어서는 결혼과 함께 찾아오는 삶의 무게를 상상할 수 없도록 짓눌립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의 심적 부담은 부모이기 때문에 겨우겨우 버텨냅니다. 경쟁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서 요즘 서울의 직장인들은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일어나서 자기 개발을 하기 위해서 언어를 배운답니다. 영어는 기본이고 일본어, 중국어를 배워야만이 서울 사회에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변하는 속도는 빛의 속도로 변해갑니다. 혹시 여러분 은행 업무 보실 때 편하십니까? 요즘에는 은행 갈 거 없이 이 핸드폰으로 은행 업무를 다 보고 있습니다. 이거 편하십니까? 저는 불편해서 참 힘듭니다. 면사무소 가면은 편하십니까? 주민등록증 내놔라, 뭔 내놔라, 신분증 제시해라. 세무 업무는 어떻습니까? 사업하신 분들은 세무 정리하다가 판납니다. 그래서 경리가 옆에 꼭 붙어있지 않으면은 사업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돈 벌고 밑으로 돈이 다 새버립니다. 세금입니다. 직장의 모든 업무가 전산화되어 젊은 친구들에게 배워도 적응하기가 너무 힘든 세상이 되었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정체성의 혼란은 나도 이방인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체성의 혼란은 삶의 의욕을 잃고 우울증과 각종 질병의 원인으로 한 움큼의 약을 먹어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를 내가 깨닫지 못하고 그저 세월이 흘러가니까 물 흐르듯이 흘러가다 보면은 내가 그 자리에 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는 누구인지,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해답을 주는지를 지금 이 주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또 그 깊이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나의 이름이 나의 정체성입니까? 내 할아버지가, 내 아버지가 지어줬던 이름이 나의 정체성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불러주시는 것이 나의 진정한 정체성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천지 우주를 창조하실 때 아마다 흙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흙 중에 보이지 않는 아파르, 먼지로 당신의 형상에 따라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먼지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구의 과학자들은 사람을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과학자는 바다의 물고기가 육지로 나와서 척추 동물이 되어 사람으로 진화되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이 말하는 모든 것을 진실인 것처럼 포장되어 있는 진화론으로 우리의 눈을 가리고 미소 짓습니다. 사람을 물질로 바라보는 인격과 감정을 사그리 무시해버리는 유물론으로 우리를 현혹합니다. 그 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그 나라가 러시아 동토의 땅, 저 북한 땅이 유물론을 믿고 있습니다. 신적인 모든 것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탈북한 분이 간증입니다. 사람이 한 사람, 두 사람 죽어도 끔찍도 안 한다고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을 그냥 물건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사고라고요? 유물론 사고라는 것입니다. 그냥 물질로 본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이해 충돌이 있을지라도 구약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토라를 통해서 인간 중심의 사고를 하나님의 생각으로 돌려놓았습니다. 신약의 예수님은 과학과 유물론을 우주의 중심인 하나님의 살아계신 천국으로 돌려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지난주 본문 말씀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통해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땅의 재료인 흙의 먼지인 티끌로 만드신 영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식물과 하늘의 각종 새들과 짐승은 흙으로 창조하였지만 인간만은 흙이, 흙의 먼지인 티끌로 만드셨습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사람을 통해서 드러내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먼지로 우리를 창조하셔서 당신의 보이지 않는 그 속성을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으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현존이 먼지와 티끌에 불과한 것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사람을 당신의 형상으로 만든 것이 우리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로 그 코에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흙으로 그 흙에 생기를 불어넣어 우리를 생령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삼중구조, 물질과 혼과 영이 어울려져서 만드는 것이 뭐냐면 나라는 것입니다. 나는 그렇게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우리는 본문의 땅과 흙과 생기와 생령으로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흙으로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땅을 창조하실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 빛으로 드러나셨습니다. 그 빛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 빛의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실 때 빛으로 시작하셨습니다. 빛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어둠을 가르는 것이 빛입니다. 흑암이 빛이 나타나 낮과 밤을 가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존재를 이 땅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땅의 흙으로 각종 새와 식물과 동물을 만드셨는데 사람만은 그 땅의 흙의 먼지로 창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속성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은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죽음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코끝에서 호흡이 멎을 때 하나님은 생명을 거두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안에 하나님이 우주를 궁창과 하늘과 땅으로 성막을 뜰과 성소와 지성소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먼지와 생기와 생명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삼중 구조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우주를 창조하실 때 삼중 구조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에 창조하실 때도 삼중 구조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삼중 구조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비밀한 말씀이 어떤 이야기냐? 우리 성경책도 하나님이 삼중 구조, 키아즘 구조, 샌드위치 구조로 이 책을 편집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수요일 날 그 이야기를 많이 할 겁니다. 먼지는 사람의 육에 해당하는 물질을 나타냅니다. 사람을 만드는 소재를 말합니다. 먼지는 우주를 창조하신 흙의 일부인 가장 작은 단위 먼지로 만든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을 원소, 원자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 조그마한 원소로 먼지가 뭉쳐져서 하나님의 생기로, 생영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사람도 보이지 않는 먼지로 창조한 것은 하나님의 속성인 빛이 보여야만 보이는 존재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빛을 보아야 보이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계셔야 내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떨어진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 관계가 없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먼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의 하나님은, 빛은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빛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해하고 기억하지 않는 사람은 진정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하고 관계된 사람, 하나님과 유기적으로 관계 있는 사람을 우리는 이제부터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은 그저 무가치한 존재, 무의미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 취함을 얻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흙은 먼지를 이야기합니다. 너는 먼지니 죽으면 먼지로 돌아갈 것이랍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스스로 땀을 흘려 수고하지 않으면 먹고 사는 것이 끊어진 것을 경고합니다. 그 수고의 한계는 죽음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죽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숨, 호흡이 멈춘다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호흡이 멈추게 되면 먼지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먼지로 창조되어 먼지로 돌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속성으로 사람을 먼지로 창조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에 따라 인간을 먼지로 지어서 하나님의 속성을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사 절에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일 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구약 성경의 다윗의 인간 예입니다. 먼지에 불과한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갈 것을 경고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이해를 삼중구조로 이해한다면 창세기의 빛이 중요한 것, 요한복음의 빛이 중요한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어둠 가운데 빛이 있으라 하시며 하나님을 드러내십니다. 그 빛은 하나님을 나타내며 빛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생기, 기가 무엇입니까? 기를 우리는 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사람이 돌아가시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혼이 나가버렸다. 몸에 혼이 나가버렸네. 그리고 어떻게 해요? 불이 떨어집니다. 저는 그럴 때 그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렸을 때. 생기는 인간 각자가 지니고 있는 기질, 타고난 품성, 이것은 개인의 영역입니다. 여기서 기는 호흡, 정신을 말합니다. 생기를 혼이라고 말합니다. 이 혼은 지혜와 생명을 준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생기는 하나님의 호흡을 말합니다. 호흡이 멈추면 인간의 육체는 먼지로 사라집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속성처럼 빛으로만 보이는 먼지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욥기 삼십이 장 팔 절 말씀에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의 깨달음을 주시나니, 사람 속에 하나님의 영은 페샤르, 본향을 향한 임계점이 있는 영, 즉 사람이 죽음과 동시에 사라지는 영을 이야기합니다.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혼이 사라진 것처럼, 사람이 죽으면 혼이 사라지는 것처럼 페세르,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내가 살아있을 때만 혼이 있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영은 르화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은 혼과 영을 분명한 단어로 구분하였습니다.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히 죽지 않는 영을 하나님의 영, 르아르라고 표현합니다. 전능자의 숨은, 숨결은 혼을 말합니다. 이성적인 판단, 지식과 지혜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영을 네샤마, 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생령을 이야기합니다. 생령, 이것은 하나님의 영혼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령 주는 영이 되었나니라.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담의 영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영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가지고 오신 영은 여러분들을 영원히 살리는 영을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담이 실족한 영, 즉 영원히 죽지 않는 영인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생명을 받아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 구원주로 오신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로 오신 메시아인 예수님은 우리에게 죽지 않는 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생령은 인간의 영적인 본성과 하나님의 생명이 결합된 신비를 나타냅니다. 이는 인간이 물질적인 존재를 넘어 영원한 목적을 가진 영적인 존재임을 선언하며 궁극적으로 구원을 통해 회복될 하나님의 생명을 예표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상처난 우리의 영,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영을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생령으로 우리를 다시 살려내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간의 진정한 생명은 하나님과 관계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육 절 말씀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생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너희 몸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칭한 거룩한 성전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우리의 몸과 혼과 영이 나의 소유가 아니라 명백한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삼중구조, 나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생명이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물이라는 것입니다. 블라인드 스폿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혹시 블라인드 있습니까?
집에 블라인드가 쳐졌다면 밖에 누가 사람이면 어떡합니까? 이걸 눌러서 이것이 밖에 쳐다보잖아요. 이것을 블라인드 스팟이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은 내가 볼 것만 본다는 것입니다. 내가 쳐다볼 것만 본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고에 맹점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에 맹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맹점이라는 것은 자동차, 우리 자동차 운전하다 보면은 사이드 미러가 있는데 사이드 미러로 보면 뒤를 다 볼 수 있는데 볼 수 없는 데가 뭐냐면 사각지대입니다. 사이드 미러로 뒤를 보지만은 뒤가 보이지 않는 곳이 사각지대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의 고집스러운 생각에 갇혀 사는 사고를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지식과 경험에 갇혀 사, 사는 사고를 이야기합니다. 이 사고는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을 이야기합니다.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처형한 역사적인 죄인으로 단죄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진정으로 눈을 열리고 귀가 열리고 영이 열려서 하나님의 가르침에 전적으로 우리는 동의해야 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메시아의 정체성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영적인 사람입니다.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조그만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영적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이, 그 긍휼함이, 그 불쌍함이 세상에 투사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충실하고 주일 성수는 하나님의 질서인 것을 깨닫고 예배를 사모하는 후광교회 공동체가 됩시다.
아멘.
우리의 몸은 먼지와 혼과 영인 삼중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지와 혼과 영의 영적인 의미를 기억하며 한 주간도 승리하는 후광교회가 됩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먼지보다, 먼지보다 부족한 저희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혼과 생기로 저희를 이 땅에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창조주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생명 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나 자신이 얼마나 미천한 존재인지, 나 자신이 하나님께서 혼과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은 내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부족하고 부족한 죄인을 이곳에 세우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지 못한 우리 박용택 집사님, 박영주 집사님, 박옥자 권사님, 부군이신 정동균 우리 어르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조혜영 권사님 하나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생영으로 그의 영혼을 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다짐합니다. 하나님 주신 그 은혜 가운데 세상에 나아가 사랑의 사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차량 운전으로, 찬양으로, 또 아버지 하나님 오늘 식당 봉사로 봉사하는 그 손길 위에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